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또 이 하루 동안도 주님 은혜가 은혜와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살게 하시다가 또 이렇게 또 예배하는 이 귀한 시간과 장소를 기억하게 하셔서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며 또 예배하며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어수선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누구인지 성도 되어짐과 예배자 되어짐을 또 잊지 않고 주님을 예배하는 이 귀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어서 또 기대하고 바라고 또 주님 원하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주님 이 시간 만나 주시고 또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어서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특별히 이 시간 말씀을 기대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나아갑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 들려주실 때 또 듣, 어, 듣게 하시며 또 깨닫게 하시며 또 깨달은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이 되게 하시고 또 순종으로 열매 맺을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밤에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사 우리의 삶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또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과 우리 모두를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너무 잘 오셨습니다. 네, 또 이렇게 인사할게요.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네, 뭐 코로나를 비롯해서 어, 예배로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유혹들과 많은 핑계들이 좀 있는 가운데 어, 그래도 이제 끝까지 또 승리하셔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따가 말씀 마치고 나서 어, 뭐 코로나에 직접 관련되어 있지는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어, 육체적으로 많이 연약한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좀 보고 어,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육체적인 연약함뿐만 아니라 예, 코로나 이 상황 자체가 우리의 마음도 많이 이제 병들게끔 영향을 좀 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심지어 직접적으로 영적으로도 병들게 하는 것 같아서 어, 상당히 마음이 좀 불, 뭐랄까요? 어, 염려가 많이 됩니다. 점점 우리의 신앙을 도태되게 만들고 어찌 보면 후퇴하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좀 많이 엿보여서 우리가 함께 오늘 저녁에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 시편 마지막 장이에요. 백오십 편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어, 그리고 이제 로마서로 이제 들어갑니다. 예, 로마서 또 굉장히 쉽지 않은 말씀인데 우리 꼼꼼하게 같이 말씀 나누면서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편 백오십 편 우리 일 절부터 육 절 시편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져요. 자, 같이 한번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자, 시편의 마지막 장인데 뭐 이 내용을 보니까 시작이 할렐루야로 시작됐다가 이제 마무리도 이제 할렐루야로 마무리가 됩니다. 어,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지는 아시겠죠? 네, 할렐루야는 둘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할렐루 여기까지가 찬양합니다라는 뜻이고 어, 뒤에 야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할렐루야라고 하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요 정도는 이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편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특별히 우리 수요일 날 성경 공부 파노라마를 우리가 하고 있는데 어, 역사서와 시가서의 큰 차이는 역사서는 어, 이제 민족 단위, 국가 단위, 어, 공동체 단위에서 보편적으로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근데 그게 역사서지요. 자, 근데 시가서, 어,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까지 이렇게 어, 이제 쭉 나오는 시가서는 어, 어떻게 보면 뭐라고 그랬냐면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경험한 어, 그, 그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시편의 주요 저자는 다윗도 있고 또 솔로몬도 있고 알려지지 않은 많은 저자들이 이제 또 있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자, 오늘 마지막 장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각자의 자기의 삶의 현장에서 어, 어떻게 보면 독특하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자, 찬양하는데, 자, 마지막 백오십 편 요 내용은 특별한 상황이기보다는 보편적인 찬양의 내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할렐루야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합니다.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자, 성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로 구별되어진 특별한 장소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교회가 어, 사실 장소가 아닌, 장소가 아닌 사람이 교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하지만 어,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우리가 특별히 구별한 어, 이 장소가 우리 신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 굉장히 어, 오랫동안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어, 이제 집에서 또 방송으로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 가운데서 이 현장의 예배, 어, 이렇게 정해진 장소 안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에 가-, 대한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또 피부로 느꼈던 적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성소 안에서 정해진 장소 안에서 예배하는 거에 대한 중요성, 어, 이제 그것도 우리가 아, 이제 느끼고 이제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든 하나님이 편재하신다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어디든 하나님이 계시지만 어, 특별히 구약에서도 어디든 계시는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장소에서 내가 너희를 만나겠다고 성막을 짓도록 하시고 성전을 짓도록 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 안에서도 예배를 드리는 특별한 장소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이 장소를 여러분 소중하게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를 마치 믿음의 고향처럼 어떻게 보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 골방에서 무릎을 꿇을 수도 있지만 어, 어떻게 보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어, 나와서 이 자리에서 자리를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 중요한 신앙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어, 저희 어머니한테 들었던 이야기예요. 어, 정말로 새벽에 비가 오는데도 어, 눈이 오는데도 어, 이삼십 분을 우산 쓰고 걸어가면서 걸어가면서 어, 저를 업고 저를 업고 어, 걸어가면서 어, 그렇게 새벽마다 예배를 드렸던 저희 어머니 이야기도 있고요. 많은 목사님들, 어, 부모님, 이제 특별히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어, 그런 모습들을 들었을 때 어떻게 보면 우리 많은 시간이 세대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이 교회, 이 장소에 대한 소중함을 우리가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 성소에서 하나님을 또 찬양을 하면서 그의 권능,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러니까 궁창은 하늘인데, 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계시는 모든 세상, 어떤 그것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성소에서 예배하는 자는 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궁창에서 예배하는 자는 또 누가 되겠냐면 천사들. 그래서 하늘에서의 천사들이 드리는 예배와 또 땅에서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가 같이 합쳐지는 어떤 그런 모형도 우리가 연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아는 모든 피조되어진 모든 자들 어, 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라고 선포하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능력으로 행해 주신 일들에 대하여 또 찬양하게 되고요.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 그분의 성품이에요. 어, 그분의 성품에 대해서도 우리가 찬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을 보니까 찬양은 주로 뭘로 해요? 어, 우리가 이제 목소리나 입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을 보면 우리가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을 이용한 찬양의 내용이라고 한다면, 삼 절서부터의 내용은 우리의 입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악기들을 도용, 도, 동원해서 찬양을 하게 됩니다. 자, 삼 절에 보니까 자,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라. 비파와 수금은 현악기예요. 어, 어떻게 보면 어, 이렇게 기타가 될 수도 있고 어, 바이올린이 될 수도 있고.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사, 사 번, 사 절을 보니까 소고를 치래요. 작은 북으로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 여기까지가 어, 다양한 악기, 또 뒤에도 또 나오긴 합니다. 근데 다양한 악기를 동원하고, 그다음에 심지어 우리 교회는 이게 예담 캠프나 될 때 종, 이제 조금씩밖에 안 하는데, 자, 뭐 하면서 또 찬양하래요? 아, 이게 아마 우리가 주일날 춤을 추고 찬양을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시험에 들지도 모르는데, 여러분 맞는 거예요. 여러분 춤을 추는 게 맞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근데 어, 이게 어, 너무 좀 어색한 춤이 되지 않도록을 위해서 우리가 춤을 좀 만들어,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어른이라고 어, 이게 안 하는 좀 경향이 있는데, 어, 종종 금요일에는 좀 해봤으면 하는 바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전 목사님이 조만간에 뭔가를 또 하실지도 모르는데, 어, 전 목사님도 이렇게 모르겠습니다. 그냥 어쨌든 어, 삼 부 예배 때 예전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뛰면서도 찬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우리가 몸으로 찬양하는 것도 찬양의 한 부분인 거예요. 그리고 뒤에 보니까 이제 현악, 퉁소. 이게 퉁소는 어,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렇게 파이프로 되어져서 입으로 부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별의별 악기가 다 등장을 하는 거죠. 자, 오 절을 보니까 큰 소리가 나는 제금. 여러분 이 제금은 뭐라고 하냐면 영어로 보면 심벌입니다. 그러니까 큰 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징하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자, 그거 제금으로 찬양을 하고 또 높은 소리가 나는 제금이래요. 그래서 우리 한국 악기로 보면 징해서 음, 약간 낮은 소리, 큰 징이 있는가 하면 이제 꽹과리처럼 높은 소리가 나는 어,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악기들을 다 동원하고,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 육 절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호흡이 있는 자라고 하면 네가 만약에 살아있다면, 다시 한번 목숨이 붙어 있다면 우리가 끝까지 찬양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찬양이 언제 끝나는 거예요? 우리의 찬양은 딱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는 뭐 예배당 안에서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든 우리가 숨이 끝나기 전까지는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라고 해서 이제 시편이 딱 마무리가 돼요. 그리고 마지막 이 내용을 보면 목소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뿐만이 아니라 모든 악기들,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모든 악기들을 다 동원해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한들 하나님의 이름에, 그 위대한 이름에 걸맞는 찬양을 우리는 도저히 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한 그런 찬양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찬양 시간만큼은 우리가 막 박수를 치든지 손을 들든지 여러분이 최선을 다하여 찬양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가능하면 여러분 주일 예배는 뭐 늦을 이유가 없죠. 어, 정말로 예배 시간이 뭐 열한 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무조건 아무리 늦어도 몇 분 전까지는 와야 돼요. 여러분 십 분 전까지는 무조건 와서 여러분 마음으로 여러분 잘 준비하세요. 여러분 십 분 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중간에서 뒤에서 불필요한 수다를 너무 시끄럽게 떨고, 떠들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드리러 왔지. 물론 이제 성도 간의 교제는 예배 끝나고 해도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십 분 전에는 무조건 다 들어오게끔 하셔서 밖에서는 딱 세 가족 어, 오시는 분들, 안내하시는 분들만 빼놓고 예배하기 위해서 오신 모든 분들을 안에 다 들어와서 정말로 마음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내가 목숨을 걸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이 시간 정말로 드릴 수 있게끔 해달라. 그리고 여러분 찬양이 딱 시작되는 순간서부터 이미 예배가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그게 예배거든요. 여러분 그때는 여러분 주보 떠들러 보지 마시고요. 다른 곡 어, 이게 어, 산만하게 하지 마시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뒤에서 보면 계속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분들이 종종 새가족들 가운데 있어요. 물론 새가족은 처음 왔으니까 어색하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해도 어, 오신 지 좀 됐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여러분 목소리를 높여 찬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들 목소리뿐만 아니라 어, 나는 이런 악기들 좀 할 줄 안다. 그러면 우리 전 목사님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아, 나는 좀 못해도, 잘 못해도 어, 내가 좀 배워보고 싶다. 아, 어, 이러면 좀 이제 어색해질 수 있는데 어, 나는 좀 어, 배워서라도 해보고 싶다. 여러분 여기 악기가 막 다 등장하잖아요. 저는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데서 찬양의 본질에 대하여 막 강조를 하시면서 오늘날 많은 악기들이 동원되어져서 마치 콘서트처럼 변질되어진 바로 그런 부분들에 대하여 막 비판하는 목사님들에 대하여 저는 많이 속상해요. 여러분 물론 찬양의 본질, 기타 하나만 있어도 아니면 이것조차 없어도 우리의 목소리로만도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전심으로 진심으로 찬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성경의 내용들을 보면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최선을 다하여 아름답게, 그리고 이런 악기들, 이런 다윗이 이 찬양팀들을 만들면서의 어떤 그런 내용들을 보면 공교히라는 단어를 써요.
이건 뭐냐면 공교인은 뭐냐면 영어로 보면 skillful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냥 대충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를 하는 건 누가 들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일반 콘서트장에 가서도 사람 귀를 즐겁게 하기 위한 악기 연주냐 노래도 그걸 위해서 얼마나 많이 연습을 하고 얼마나 많이 훈련해서 그 무대 위에 올라가잖아요. 근데 하물며 우리의 찬양은 여러분 누가 받으세요? 누가 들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 귀를 즐겁게 하려고 찬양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 이 찬양, 이 악기, 이런 모습들은 여러분 그 누구를 위한 콘서트보다도 더 아름다워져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 왜냐하면 우리의 찬양은 누가 받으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수만 가지 악기가 다 동원되어져야 된다고 믿고요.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 연습하고 훈련되어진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져야 된다고 믿고요. 그리고 그 어떤 콘서트보다도 더 아름답고 더 웅장하고 그래야 된다고 믿어요. 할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물론 진짜 우리 마음 안에서의 하나님을 향한 진심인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여러분, 어떤 뭐, 뭐 찬양이 뭐 콘서트처럼 너무 화려하다, 그거 자체의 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걸 비판하는 거 너무 마음이 속상한 게 뭐냐면, 제가 그런 이제 그 뭐죠, 여러 전도 단체들 있잖아요. 찬양 그 무슨 열린 찬양 모임이라든지 이런 거, 제가 그 안에 있는 분들이 그걸 하면서 물론 잘못 왜곡되어지고 변질되어진 단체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찬양을 준비하고 얼마나 많은 기도와 더불어서 그 악기를 연주하고 그 세션들을 맞춰보고 하는 그분들의 노력을 제가 보았거든요. 그걸 함부로 누군가의 찬양을 비판해버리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춤추며 찬양하는 거 비판했다가 어떻게 돼버려요? 어? 아기 못 낳잖아요, 그 다음부터. 여러분, 누군가의 예배나 누군가의 찬양을 여러분 함부로 비판하면 안 돼요. 제가 페이스북에 보니까 어, 조그만 교회예요. 어, 조그만 교회인데 아, 다 들어가 봤자 한 이십 명, 삼십 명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작은 교회인데 어, 라이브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저는 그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이게 찬양팀이 나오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한 여섯, 다섯 명, 여섯 명에서 돌아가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계속 얼굴들이 바뀌어. 근데 노래를 미안합니다, 되게 못해요.
되게 못하는데 다 애까지도 앞에 나와가지고 노래를 불러요. 근데 춤도 추면서 막 그러면서 위에 있는 목사님은 누가 보면 안 믿는 분들이 보면 약간 사이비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 목사님도 막 돌아다니면서 막 춤을 추고 밑에 있는 성도들도 이게 권사님하고 장로님도 뭐 음정 하나도 안 맞는데 막 이러면서 찬양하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너무 이쁘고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찬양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게 이 시편의 마지막이에요. 모든 걸 네가 할 수 있는 대로 동원해서, 왜냐하면 그분은 지극히 위대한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찬양이 그분의 이름에 걸맞게끔 여러분 최선을 다하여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